어야 뒤에야 당선에서 멸발을 보고 야대야 망선에선 후리물 온다. 석해코랑 서여코스로 동캐코랑 응거못 열어 야대야 답배에서 진을 제왕 이 사람들아 우틀에들 들르라. 야대야 산별로 멜라간다. 주잠골 서삼골 귀기에 농갱이 와당으로 다 몰렸구나. 후진이랑 뒷객이들 놓고 망간초목이 되었구나. 답배망선 당선에 1월도 나고주라. 아야디야 풍년이 왔죠, 풍년이 왔죠. 농갱이 와당에 돈 풍년 맞죠. 그물코이 삼천코라도 때리빼가 주장이여. 아기 어디여 멜덜거리라.
아야 어양 어여 풍년이 왔죠 풍년이 왔죠 농갱이 마당에 돈 풍년 맞죠. 아야 어양 어여 선진이랑 악귀기 놓고 후진이랑 뒷객이 덜로 차. 양어여 유황놀이를 하고 가자 선악놀이를 하고 가자. 그물 거의 삼천거라도 빼리빼가 주장이여. 아야 썰물은 나면 서이마당 놀고 썰물 나면은 동이마당 논다. 어여 물은 들면은 수중에서 놀고 물은 싸면은 갱변에서 논다. 아야 어양 어여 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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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 우리 접에 매일 많이 들었죠. 어기야차 소리 닭간개 소리에 썰물을 나면 서이마당 놀고 썰물은 나면 동이마당 논다. 유황놀이를 하고 들어가자. 선악놀이를 하고 들어가자. 어기야차 소리에 닭간개 소리에 일천 간장을 다 녹여간다. 들어오는 것.
그 멜 후리는 소리 들어보니까요, 아닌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멜 후리는 그 장면을 노래 속에 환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노래인데, 그리고 이제 풍년이 들어가지고 풍어가 들어가지고 매를 많이 잡아서 이제 그 기뻐하는 노래까지 불러주셨는데, 그 멜은 언제까지 이런 작업들을 한 것 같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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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건멜은 예, 이 게맛이 있는데 이쪽에 이제는 좀 그 멜이 안 들어보니까 그 담도 다 멀어져 싶지만은 저 그 바닷가에는 개끝이 나죠, 개끝.
예. 예.
개끝이 가면은 그 게맛이 있어 담으로 영 둘러정 숭어도 들어오고 그냥 그거는 봄에 보면은 그 막 징어리 멜들 들어오고 꽃멜 들어왕 이제 나가지 못해 이제 족바지들 예 족바지 들렁강들 거래당 저땅 꼭 해난디 큰 멜 그 저 바닥에서 막 이 들어오는 거는 6월 달로 시작형 3개월 예 6월 7월 달에 최고 많이 덥대다 나 어릴 때 보니까.
예. 아, 보면은요. 예, 예. 예. 아, 예. 이런 멸치 작업은 언제쯤까지 이런 작업으로, 지금은 이렇게 지인망을 끌면서 이제 멸치를 후리진 않잖아요.
예, 요즘은 안 없저게.
요즘 뭐 그 다른 덤장이라고 합니까?
예. 나가 보기로는 그 바다에서 덤장망 멜하고 이 각재기들을 거령 옵디다.
예. 매를 잡고. 예. 예.
그 덤장에서 가뒀다.
그 지인망은 몇 살 적까지 보신 것 같습니까?
나가 어릴 때 14살, 13살, 14살, 16살까지 나가 한 3년 그 매를 간 지원해나고 주선하고
그럼 16살이면 한 1960년,
예, 그 정도. 그때, 예, 예. 예, 예.
60년까지 다에.
경연 17, 18살부터 나가, 예, 물질러래, 저 울산 물질러래 간 해무기망 살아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예, 예.
예. 잘 모르겠구나. 예. 그리고 이 노래는 그 원래 지금 그 문화재 보유자도 있지만은 어머니가 잘 부르셨다고 해.
예, 우리 어머니 그 김영, 그 처음에 그 멸치리기 그 작곡 작사한 분이 우리 어머니 우다게.
예. 예.
그,
그 어머니가 양승옥 어른이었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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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머니가 진주간에 민속경연대 나간 그 저 국무총리상 받은 만에 참 어머니가 살았으면은 어머니가 참 지금 저 무형문화재라도 받을 어머니인데 어머니 맹절난 돌아가셔보나니.
예. 아, 예. 음,
어머니한테 그 멸치리기 노래는 나가 죽어도 한번 그래도 이건 기억은 행나두리면 밭디왕 검질매공 만왕매도라 만왕왕 다듬하도라 하면 가민 어떤 난 소렬증은 꿈에도 모르고 그냥 그거 어깨 넘어 귀 넘어 들었났다니 참 이런 좋은 자리거장만 하자저스다게.
음, 음, 예. 예. 그 멜로리는 소리를 부를 땐 아주 신명이 나지.
예.
그 저 이제 매를 많이 잡아가지고 이제 그 서우제로 마무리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서우제 소리인 경우는 그 원래 멜 후릴 때도 불렀었습니까?
예. 예. 예, 멜을 이제 거령올 땐 어이야 디야 하는 거는 멜을 이제 망에 걸멍, 멜을 겉덜에 끄성, 끄성 들어올 때 어이야 디야 하면 그 저 너무 힘이 지치니까 좀 그 힘들지 않게끔 어젠 들어온 거고, 이제 서우제 들어온 거는 이제 멜을 나눠줄 때, 멜들을 이제 막 그 저 멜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팩구덕들 아상감이니 멜을 대여줄 때 이제 서우제 하고, 막 잦은 서우제는 그물 널려 갈 때 너무 힘드니까 소리로라도 좀 우기면서 하자네 그 멜 그물 다 이제 그 모살밭이 넣을 때 지게로 지역 날라갈 때, 예, 빨리 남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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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글쎄 서우제가 빨라지더라. 예.
그때는 그 그물 널려 갈 때는 이제 잦은 서우제고, 또 이제 그물 이제 멜들만 갈라줄 때는 이제 늦은 서우제로 하고, 또 멜 들어올 때는 멜 거린 거 이제 겉달에 막 끄성 들어올 때 그 큰 고리에들 다방 들어올 때는 이제 어이야 디야,
예. 그래서 아주 신명나게 이제 노래하고, 예.
예, 신명나게, 예, 예, 경했다.
예, 정말 오늘 여러 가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